예.
자, 이 차 부등식. 자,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까지 배웠던 게 일 차 부등식이었고, 중학교 이 학년 때. 그 다음 이 바로 앞단원에서 배웠던 게 연립 일 차 부등식을 배웠었고, 지금 이제 이 차 부등식을 푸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일 차 부등식은 이런 거였잖아. 뭐 이 엑스 플러스 사가 십보다 크고, 뭐 삼 엑스 플러스 칠이 뭐 오보다 작다. 이런 연립 부등식을 풀으라는 얘기는 얘 x의 범위를 구하고 얘 x의 범위를 구하는 거는 그냥 좌변 x 남기고 우변으로 다 넘기고, 얘 좌변 x 넘기고 우변으로 다 넘겨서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그냥 x의 구간을 구하는 게 연립 일 차 부등식이었어. 특별한 방법은 없었어. 그냥 일 차 부등식만 풀 건데, 이 차 부등식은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다를 풀으라고 하면 일 차 부등식처럼 좌변 x만 남기고 싶지만 남길 수가 없는 거야. 이 차랑 일 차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는 풀 수가 없는 거지. 좌변 x만 남기고 우변 상수항을 넘기는 이런 방법으로 풀 수가 없어서. 강민아, 졸리면 석가?
안 졸릴 안 졸릴
곧 졸릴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차 부등식은 새로운 다른 방법으로 풀겠다. 근데 이 차, 일단 이 차 부등식의 개념은 우변에 있는 모든 애들을 좌변으로 다 넘겼을 때 좌변의 최고차가 몇 차여야 돼? 이 차여야 돼. 그럼 문제에서 항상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클 때 뭐 이런 게 나오면서 문제에서 여기에 이 차 부등식 이런 말이 나오면 누구는 절대로 영이 아니어야 돼?
X의 제곱 아
그치, 뭐? A는 절대로 영이 아니어야 돼. 근데 문제에서 그냥 부등식 이렇게 줄 때도 있단 말이야. 그럼 A는 영이 돼도 돼, 안 돼?
돼요.
되죠. B가 영이 돼도 되죠.
돼요.
그냥 부등식이니까. 부등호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부등식이냐 이 차 부등식이냐에 따라서 문제를 푸는 방법이 달라지니까 잘 확인하고. 자, 그럼 이제 이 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을 보자. 자, 이런 이 차 부등식을 풀 건데 좌변에 x만 남겨놓을 수 없어. 그래서 이 차 부등식은 함수화해서 푼다. 아까 쌤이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이라는 방정식을 풀 때 얘를 푸는 또 다른 방법이 이런 이 차 함수랑 이런 상수 함수를 그려서 얘 두 개가 똑같은 점을 찾는 게 방정식이잖아. 등호가 성립하는 거. 그래서 이 함수랑 이 함수가 똑같은 지점, 즉 이 함수랑 이 함수가 만나는 점에 x의 좌표가 방정식의 실근이야. 그럼 부등식은 이런 이 차 함수랑 이런 상수 함수를 그렸을 때 똑같은 지점이 아니라 얘가 얘보다 더 크, 큰 지점, 얘가 얘보다 더 높게 있는 지점의 x의 범위를 구하는 거겠지. 얘들 방정식은 두 함수를 그려서 똑같은 지점, 즉 만나는 지점의 x좌표. 부등식은 두 함수를 그려서 얘가 얘보다 위에 있는 지점의 x의 범위인 거야. 그것만 다르지 얘랑 기본적인 개념은 똑같아. 자, 그럼 얘를 한번 그려보자. 일단 이런 일 차 함수를 이 차 함수를 그릴 건데 얘는 육, 일이고 마플이고 풀만해.
풀마라서 근이 마이너스 육이랑 일이니까 이 차함수를 그리면 실근이 두 개일 거고 얘가 마이너스 육이고 얘가 일이라는 근이 그려지겠지. 그럼 얘가 y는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육이야. 그 다음 얘가 우변인 y는 영이잖아. 그래서 이 이차함수가 x를 넣었을 때 함수 값인 거야. 계산한 결과 그 y의 값이 얘보다 위에 있대. 이 이차함수가 얘보다 위에 있는 게 어디야? 여기잖아. 맞아? 얘들의 x의 범위를 구하라는 게 부등식의 범위인 거야. 이해돼요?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x의 범위들은 지금 크다고 했으니까 딱 마이너스 육은 큰 게 아니라 같은 지점이고 커야 되니까 여기 색 안색 칠, 여기 안색 칠이 돼서 얘보다 왼쪽에 있는 이런 x들 얘기하잖아. 계속 올라가면 계속 옆에 다 있겠지. 그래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또는 여기에 해당하는 x값들은 일을 기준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기에 해당하는 x값들, 여기에 있는 x값들 얘기하는 거니까 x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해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자, 하나 더 해보자. 그럼 얘는 마찬가지. 똑같이 이 참수를 그려보면 여기 마이너스 육이고 얘가 일이야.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얘를 지엑스라고 한다면 얘는 내가 y는 에프엑스를 그린 거고 얘는 y는 지엑스야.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밑에 있는 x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밑에 있는 범위는 여기죠. 여기에 해당하는 x의 범위들을 적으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x값들은 x가 마이너스 육 등호 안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안색칠 돼 있어야 되고 등호 안 들어갔으니까 여기도 안색칠이 돼서 여기에 해당하는 범위가 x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라는 부등식의 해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영이 더 크, 영이 더, 식에서 영이 더 크다고 주면은 밑에 것만 하면 돼요.
뭐라고?
식에서 영보다, 아, 저 이 차 식이 영, 아니, 밑- 밑에 거 이 번이요.
예? 얘는 영보다 작다잖아.
아, 이 작으면 밑에 것만 하면 돼요.
그치? 요, 얘가 밑에 있는 이 아이에 해당하는 x의 범위들을 적으라고 했으니까. 연습 더 해볼게. 자, 아까는 이제 식을 준 거고 지금은 식을 따로 안 줬어. 그럼 너희한테 식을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자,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냥 그려져 있단다. 이렇게 그려져 있고 걔가 지금 x축과 만나는 놈이 마이너스 일 하나랑 삼 하나인 거야. 그럼 얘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는 얘기야. 얘가 y는 에프엑스고 얘가 y는 영이잖아. 이 에프엑스가 얘보다 위에 있는 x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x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고, 어, 등호가 들어가 있네? 또 똑같은 지점, 만나는 지점까지 확인을 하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x의 범위, 얘도 포함하랬고 얘도 포함을 하랬어. 그럼 어떻게 되지, 자연아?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삼보다 크거나.
또는 그렇지. 그 다음 이 번은 에프엑스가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범위, 이 에프엑스가 x축보다 밑에 있는 범위, 거기에 해당하는 x의 값들. 등호가 이번에는 안 들어가 있으니까 안색칠, 안색칠 해야 되겠지? 그럼 가위 어떻게 되지?
X는 일보다 크, 아, 마이너스 일보다 큰데 삼보다 작다.
마이너스. 그렇지. 됐죠? 자, 그럼 이런 이번에는 잘 봐. y는 에프엑스라는 이차함수랑 그릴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y는 지엑스라는 이차함수. y는 지엑스라는 이차함수는 이렇게 생겼어. 그 만나는 지점의 x좌표가 얘는 영. 여기에 얘가 이. 얘가 x축과 만나는 거. 그 다음에 두 함수가 만나는 점의 x좌표가 삼인 상황이야. 자, 이제는 아까는 에프엑스랑 y는 영이라는 두 개의 함수를 비교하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에프엑스라는 이차함수랑 지엑스라는 이차함수를 비교하래. 에프엑스가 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밑에 있는 범위를 일단 찾자.
이어서
아까 에프엑스가 파란색이었거든? 지엑스가 빨간색이었거든. 네. 어, 뭐, 뭐지? 선생 까만색으로 염색했다. 학생 같지?
아니요, 쌤.
<laughs> 파란색 함수가 빨간색 함수보다 밑에 있는 범위를 구하래. 그럼 자, 얘들아 잘 봐봐. 이건 이제 좀 깊게 들어가 보면 여기 x랑 여기 x가 똑같이 생겼잖아. 예를 들어서 x에다가 십을 넣, 같은 x야, 같은 x. x에다가 십을 넣으면 f의 십이랑 g의 십이 이게 작냐? 그럼 이게 성립하면 그 범위 안에 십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십이 어디냐면 여기가 삼이니까 십이 어딨어? 뭐 요쯤에 있을 거 아니야. 여기에 십. 그럼 f의 십은 x의 십을 넣었을 때 함수 값을 얘기하는 거야. 그럼 저 위에 여기, 여기에 해당하는 y 값을 얘기하는 거잖아. 맞지? 그 다음 g의 십은 여기에 해당하는 y 값을 얘기하는 거잖아. f의 십이 g의 십보다 커 작어?
크죠?
크잖아. f의 십이라는 거는 g의 십이라는 건 x의 십을 넣었을 때 y 값이야. y 값이 십이라는, y 값이 크다는 거는 더 위에 있는 걸 얘기하잖아. 맞지? 그럼 f의, f의 십이 훨씬 더 큰 거지. 그럼 F, f의 십이랑 g의 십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크니까 이 아이에 성립하는 x값의 십은 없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그 범위 안에 십은 안 들어간다 이런 얘기인 거야. 같은 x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왜냐면 나중에 조금 어려운 문제에서는 여기 엑스 원, 엑스 투가 들어가서 나와요. 그럼 또 다른 x값들 얘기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지엑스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위에 있는 지점. 자, 이 부분은 파란색이 빨간색보다 위에 있어, 밑에 있어?
위에 있어요.
그렇지, 빨간색은 요 밑에 있잖아. 같은 x에 대해서 같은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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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확인했을 때 그 y 값들이 얘가 더 위에 있잖아. 딱 여기서 어떻게 돼? 같아지죠? 그 다음 여기에서는 누가 더 위에 있어? 이 x에 대해서는. 빨간색이 위에 있어? 파란색이 위에 있어?
파란색.
빨간
그래, 그럼 이땐 지엑스가 더 큰 거잖아. 맞지? 그럼 이때는, 아이고 미안하다. 에프엑스가 더, 빨간색이 더 위에 있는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해당시키면 안 되죠. 파란색이 위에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빨간색이 위에 있기 시작하네. 여기도 위에 있네. 파란색보다. 여기도 위에 있네. 그러니까 삼보다 약간 왼쪽에서 빨간색의 함수값이 파란색의 함수값보다 위에 있잖아. 돼요? 근데 이제 일로 딱 삼에서는 만나고요. 삼보다 커지면서 같은 x값에 대해서 누가 더 위에 있어? f가 더 위에 있게 되는 거지. 그럼 결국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고 이 부분에 해당하는 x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야. 부등식을 풀으라는 얘기는. 그럼 등호가 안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x값들은 어디까지가? 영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삼까지 가는 거겠지. 이해돼? 그래서 x의 범위가 영에서 삼 사이에요가 되는 거야. 어?
음, 근데 파란색이 더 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뭐 풀었는데? 빨간색이 더 커야 되잖아. 빨간색이 더 크잖아.
네.
그래. 맞아. 아, 내가 잘못, 내가 반대로 얘기했나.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번은 이제 에프엑스랑 같은, 같은 x야. 자, 이것도 x에 십 한번 해보자. x에 십을 넣으면 f의 십이랑 g의 십이 영보다 큰 게 성립하면 범위 안에 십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성립 안 하면 십이 안 들어가야 되는 거야. f의 십 같은 경우에는 저기에 있는 얘 얼만지는 모르지만 양수, 양수야.
양
양수잖아. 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g의 십은 여기에 해당하는 y값 양수, 양수야.
음수.
음수잖아. y값이니까. 여기 이쪽은 지금 음수잖아. x보다 밑에 있으니까. 그럼 음수잖아. 곱했을 때 양수, 양수야.
음.
음수지. 그럼 이런 범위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성립 안 하니까 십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이해돼? 그럼 곱해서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결국